현재 쇼피는 운영한 지 6개월 되었고요. 6개 마켓에 진출해 있습니다. 쇼피 전략 셀러 프로그램은 처음 동남아 시장에 진출하는 모든 뷰티 브랜드들이 가장 처음으로 선택해야 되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요.
저희는 K뷰티 전략 셀러 프로그램에 참여한 지 4개월 만에 매출 1,400% 성장했고요. 계속 성장 중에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아렌시아 임주연입니다. 아렌시아는 원래 해외 판매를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론칭한 브랜드인데요. 하필 시기가 코로나19와 겹치면서 저희가 원래는 일본과 미국에 진출해 있지만 직격탄을 맞고 저희가 동남아 시장에 이제 진출을 해야 될 시기가 올해부터 왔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동남아가 원래 지금 K-뷰티와 한국 culture 자체가 굉장히 유행이잖아요. 동남아를 저희가 진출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서 쇼피는 동남아에서 1위인 이커머스 플랫폼이어서 입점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 해외 판매를 할 때 가장 큰 장벽은 언어라고 생각하거든요. 저희는 언어를 뛰어넘는 비주얼을 표현하는 게 가장 큰 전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우리 아이템의 좀 아이덴티티를 가져가고 있는 신선함을 어떻게 해야 비주얼적으로 가장 좋게 표현할 수 있는가를 고민했었고, 저희 제품은 떡처럼 늘어지는 쌀의 쫀쫀함을 보여주는 텍스처가 가장 큰 장점이기 때문에 제품 상세 페이지나 아니면 컨텐츠에 가장 많이 풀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. 저희가 동남아에서 안착이 되기까지 가장 중요하게 쇼피에서 지원을 받았던 게 쇼피 전략 셀러 프로그램이었거든요. 저희는 팀 내부에 인원이 많지 않은 상태에서 쇼피 팀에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빠르게 그리고 신속하게 정말 체계화된 많은 도움을 주셔서 저희는 급속도로 성장을 하였고, 제가 인지하기론 매출 첫 달에서 5개월 차 접해드는 그 시점에 1400%의 매출이 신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동남아팀 총괄 김지웅입니다. 비용적인 부분이 가장 큰 고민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프로그램을 참여하면 다양하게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마케팅 비용 측면인데 쇼피 in-app 광고비 그리고 AMS의 지원이 있었는데 특히 AMS는 단기적인 매출을 견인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인 것 같고요. 대만, 싱가포르이 가장 반응이 좋고요. 그 다음은 태국, 말레이시아예요. 저희 리소스를 되게 많이 줄여준 것 같은데 저희에게 이제 제공을 해주면은 저희가 select하는 그런 프로세스였어요.
저희는 매출의 20%를 마케팅 비용으로 사용하고 있고요. 쇼피의 다양한 혜택 덕분에 1개월 차부터 리턴에 성공했습니다. 두 번째는 fulfillment 서비스인데 물류에 대한 프로세스를 효율적으로 간단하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배너 구좌 같은 마케팅 측면에서도 지원을 해주고 있어서 너무 좋은 서비스 같습니다. 저희는 말레이시아, 싱가폴, 태국, 베트남에서 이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캠페인 구좌 참여입니다. 쇼피에서 제공하는 현지 맞춤형 캠페인들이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저희는 90% 이상 지금 참여하고 있고요. 매출은 5배 이상 차이가 발생하고 있으며 특히 싱가포르는 메인 배너를 참여하면은 그 기간 동안에 6배 이상의 GMV가 나타났습니다. 셀러마다 상황에 맞게 너무 다양하게 지원을 해주고 있어서 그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했고요. 특히 쇼피 매니저님이 밀착 관리를 해주고 계셔서 제가 혼자 관리하더라도 6개 국가를 플레이할 수 있었고요. 비용적인 측면도 가능한 선에서 항상 지원을 해주고 있어가지고 부담을 줄였던 것 같아요.
쇼피 전략 셀러 프로그램은 처음 동남아 시장에 진출하는 모든 뷰티 브랜드들이 가장 처음으로 선택해야 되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요. 특히나 입점 초기에는 저는 거의 필수라고 생각할 정도로 중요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. 인력과 비용 두 가지 측면에서 보았을 때 최소의 리소스를 투입해서 최대의 효율을 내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.
쇼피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많이 참여하셔서 초반 인지도와 매출 상승에 도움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고요. 특히 게임 패키지는 샵 팔로워를 늘리는 데 매우 유용한 패키지이기 때문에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처음에 저희가 동남아 시장에 진출했을 때 정말 막막했거든요. 근데 쇼피의 전략 셀러 프로그램 덕분에 매니저님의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아서 저희가 동남아 시장에서 거의 인지도가 없는 상태에서 6개월 만에 이 정도의 성과를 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동남아 시장이 어려우시거나 고민하고 계시거나 쇼피를 통해서 처음으로 동남아 시장에 이제 입점을 하려고 하는 모든 K-뷰티들 아렌시아처럼 될 수 있으니 고민하지 마시고 꼭 도전해보세요. 화이팅입니다.